안녕하세요. 부자마인드 연구소의 빅스텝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에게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대체적으로 부모님의 직업이나 학업 수준, 생활 환경과 무관하게 말이죠. 단지 잘 살기 위해서라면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음악이나 미술, 운동도 방법이 될 수 있을 텐데 왜 공부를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안정적으로 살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경험을 통해 큰 성공보다는 실패에 대한 위험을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해 왔습니다. 적어도 공부를 하면 1등이 되지는 않더라도 2등, 3등과 같이 차선의 성과는 얻을 수 있으니 안전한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학업 수준에 따라 선택지를 좁히는 공부의 함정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회는 소수의 사용자와 다수의 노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부는 이러한 사회적 틀을 견고하게 만드는 훌륭한 수단입니다. 대다수의 사람이 본인의 학업 수준에 비추어 노동자로서의 삶을 선택하고 소수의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노동을 활용하여 부자가 되는 사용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공부는 그 자체로 부자가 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 되어야 하며 주어진 틀에 스스로를 맞추지 않고 주체적인 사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내 생각이 다른 사람의 방향이 되도록 만드는 사람이 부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마음속에도 부자 마인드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